이곳이 용산에 있는 4성급 호텔의 객실 아니고요. 여기가 스위트입니다. 일반 객실은 아니고요. 원래 이렇게, 원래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침대 두 개가 있으면은 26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객실이라고 하셨는데요. 저는 22만 원에 결제를 했고요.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네, 객실 안에서 전자레인지가 보이고요. 저희고요. 생수는 하루에 4개까지 무료입니다. 나머지는 다 밖에서 사온 겁니다. 생수는 하루에 4개까지 무료여서 1박을 하시게 될 경우에 최대 8개까지가 무료가 됩니다. 샤워실이고요. 이곳이 화장실입니다. 네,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제 생각에는 여기가 용산인지라 땅값이 비싸서, 지대가 비싸서 이제 스위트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넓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17층이고요. 4성급 호텔입니다. 촬영을 위해서 불을 다 켜놓은 거였고요. 실제로 사용했을 때에는 이쪽에 불을 끄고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바깥의 경치를 보여드리고자 불을 껐고요. 전자랜드가 보이고요. 63빌딩입니다. 네, 63빌딩이 보이고요. 지금 킹스 베케이션하고 리본이 있었던 층은 공사 중이라고 하십니다. 네, 홈페이지에도 안내문이 있었던 것 같고요. 네, 바깥의 경치입니다. <clears throat> 호텔 측에 다시 한번 촬영 협조에 감사드리고요.
항상 윈윈 관계를 생각합니다. 이상 진수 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